이동국과 김영후 등 국내 선수들 간의 대결로 뜨겁습니다. 신병일 기자입니다.
올 시즌 해트트릭 축포를 두 번이나 쏘아올린 이동국. 리그 열네 골로 화려한 골 퍼레이드를 펼친 이동국은 올 시즌 강력한 득점왕 후보입니다. 삼 년 만에 국내 선수 득점왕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실업무대 출신의 중고 신인 강원의 김영후도 열 골을 기록하며 삼 위. 국내 골잡이의 자존심을 높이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.
제가 내셔널리그에서 좀 잘 나가다가 부상을 크게 당해가지고 거의 시즌 반을 거의 못 뛰었었는데요. 올해는 이럴 때 또 부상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이처럼 올 시즌 K리그 득점왕 경쟁에서는 국내 선수들이 주연, 외국인 선수들이 조연입니다. 득점 랭킹 십 위 안에 국내 선수들이 일곱 명이나 포진돼 있고 외국인 선수는 세 명뿐입니다. 외국인 선수들이 득점왕을 독차지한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. 김영후와 유병수 등 국내 신인들이 골잡이 대열에 합류한 반면 이렇다 할 새 얼굴의 외국인 공격수가 K리그에 가세하지 못한 이유입니다. 이동국의 부활과 신인들의 활약 속에 국내 골잡이들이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았습니다. KBS 뉴스 신병일입니다.